자는데 괴롭혀 괴롭혀. 다른 애들 아예 또 자나? 몰라. 응. 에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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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도 여기 왔냐? 학교 안 가니까 좋아? 예, 기차 기술 주말 아 아침 이게 아기기 아무튼 둥글둥글 나무 주머니 베이킹 베이비슈 응. I make all you know the mandu i n g 가 주말인데 만두를 하자고 해서 재밌나 봐요 그래서 오늘은 만두랑 그다음에 디저트를 저번에 해줬던 크림퍽 베이비 슈로, 운전 작은 사이즈 일단 당면을 먼저 뿌리고 숙주도 한번 씻고 t l 야겠죠 t of a little bit 노 원들. l of a l t t i t of a t e bit of o e a l l o o e o 여기는 아직 겨울이에요. 꽃 피는 춘삼월이 아니라 눈 오는 삼월. 빨리 해야지. 빨리 해서 만두 만들, 만두 만들어야지. 배고프다. 민희 들 있어? 없어. 오케이, 잡스 리비 아이들 오케이. 이거는 모아놨다가 나중에 육수 끓일 때밥뿌이 만드는 거는 이제는 애들도 잘 만들어서 금방인데. 재료 준 비가 만드는 재료 준비죠 재료 준 비. What are you making? w so h nope. 아 a t a r e you m a k i n g w h a t s This i t a p i t o l I see. I see. I e e I see. I s I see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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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I s e I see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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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I s e 양면도 끝이 났고 머리... 세가너 머리 알지? 그래, 그래 그래, 그래 머리는 왜 이렇게 해? 머이제어 아, 아니 이렇게 하면 억울해 너는... 아빠가 억울해 보인다고 생해억 무슨 뭐지 금방 버섯 자는 데, 여기를. 이거, 언제 이렇게. 했지? 아 이렇게, 칼질을 못해요 이이이거는이게 이렇게, 것도 이렇게, 이 이렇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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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다이 이렇게, 이렇다 이렇게, 이 이렇게, 이 이렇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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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이비인데 진짜 애기 신발. 이거, 이거는 그거 뉴본 베이비인데. <laughs> 진짜 애기 신발. 어 뉴본 베이비. 엄마. 잘. 왜? 알어, 금방 몰라 나도 언제 나를 이렇게 뵀는지 몰라. 아 어, 너무 작은 거 아니야? 쿠키 아니야 그건? 크림은 오케이. 이거. 아니 아빠 진짜 잘해. 진짜 애기 신발이야. 믿어보자고. 한입비에쏙들어갈거이게 okay? gonna... 아, 야, 너희들. 너들 Guys, mommy is h e u t i 지도 힘들다. So much it out of the smoke. Are you 오, 이쁘네. 잘했네, 하지엔 그렇죠. 김치를 조예 좀 해라. 신김치. 저 넣고 포기는 부족할 것 같아서 또 하다. 이거는 이건 더 맛있는 건데. 이거 원래 고등어 김치찌 하려고 했는데 아쉽다. 어쩔 수 없다. 이거 김치 국물이 너무 맛있는 거라서 못버려못버려 못 버려. 이거 뭐지? 나중에 김치찌개는 할때 써야지. 어, 뭐? 우와우와우와우와우와와 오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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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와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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 오 피지다 우리는 어어 커트 어 스트로 유오 what the cross is a week baby this we <laughs> not yesterday <your strong>. what's <laughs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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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this than oh, yeah. to 아무도 한다 아무도 다그 다음에 김치도 해야 되고 그 다음에 여기 당면도 해야 되고 워크아웃 오케이 워크아 베이비슈 냄새 나지 어 그래서 다 열로 몰려든 거야 어때 엄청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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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어, 엄청 잘했다 집에 <laughs> 진짜 에그 나는 앨범을 놓고 맞다 치킨! 치킨을 해야되는데 깜빡했네 또이 양념 지금 한끼를 먹네그러면 아이고야 사람 잡네 아물 짜다가 사람 잡네 치킨도 빨리 해야지 캔슬 눌러. 로즈는 캔슬 눌러 문 열어봐 리나 어, <놀람> 와! 너무 나이스다. Nice. 나이스. 나이스. 와 진짜 장난 아니다. 너무 잘했다. 너무. Rosin. 와. 파파파 파. 어 너무 잘한다. 그렇 okay. 그거 만지면 클라 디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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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디어. 디어. 세어봐 몇 개인지 그 다음에 말해줘. You want a 모 e not small. Small 너네들은 네. 카운팅을 해라. 나는 치킨을 썰겠다. 카운팅 네. 아, 네. 잘한다. 카운팅 15, 잘하네. 누집자식이야. 카운팅을 14, 저렇게 잘해. 떨리트가 <laughs> 아니라 3리포 아까 아빠가 나한테 3리라고 했는데, 유 카운트롱 유! 돼디, 돼디. I h a v e t e n o people. 됐다. 이제 이것도 다 했어요. 다음에 이거 생강수. 네, 냄새 나지 말라고 해요. 조모 조모 한 10분 났어야지. 시끄럽다. 방학이라서 에너지가 넘치는 애들이 말이 많다. 나의 고독한 시간은 끝났군요. 아유 이거 언제 다 먹히고? 또 하면 또 맛있으니까. 또 냉동했다가 두고두고 먹고 이번에 다 먹었거든요. 저번에 만든 거를 또 만들자고 애들이 방학이니까. 마지막으로 들깨가루. 그 다음에 치킨을 넣고. 와, 어, 치킨. 어, 맛있겠다. 아직 먹지도 않는데 맛있어 하면 안 되지. 너 배고파. 오케이. 빨리 해줄게. 빨리 만들고 먹자. 오케이? 만들, 만들어, 오케이? 해줘 그래, 잠깐만 이거 이렇게, 게자애 이렇게. 응, 스푼을 너네 이거 로을수 없어? 이만들 이거 물 이렇게? 자, 에즈, 봐봐 이거 넣한거야 어. 아유 잘했네 아유 잘했네 빨리 만들고 빨리 먹자 많이 넣어줘 어? 허즈배 너무 이쁘아왜 이렇게 예쁘게 자라냐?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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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잔이 나나 teach him properly. No. 나나에는 different s t 이야 할머니. 아 잘했다. 어 oh, 잘했다. So much power. I want to eat a s o o k 아니야, 아니, 아니 먹으면 안 돼. 저번처럼 먹지 마라, 알았어? I want to 아 기다려. 다 만들고 만두, 만두 찌면 줄게. 인 집에는 진짜 음무니가서 어, 스팀 만두, 찜만두 먹고 나서 다 식으면 그 다음에 국만 두할수 있어. 오케이? 으흠. 스팀 만프라이드. 오늘 저녁에는 국만들 <군만두를> 먹자. 오케이? <목소리> <목소리> 야, 이 장흥이다, 장흥.

찜만두찜만두 왔어요, 엄마. 와봐 에피, 모자도 썼냐? <laughs> 너, 셰비야? Okay. Okay. 이거는 so, 하주 k okay. 거. 사골 그때 만든 n 탕으로떡만두 k a 해주그다음음이이에는리리 우리 만만 i 가 멸치 치시 육수로. 잘해. 너 그만 할까 어. 힘들어? 응어 어, 그래 넌 쉬어라 이제 많이 했다 너할일다 했다 너네들은 더 만들어줘 찐거 응. <laughs> 거기다 다 누르고 군만두를 좋아해서 이거는 얼렸다가 군만두를 줘야지 <laughs> 어, 뜨거워 뜨거워 이거 일이야 이것도 일 엄마는 힘들어 만드는 게더 쉽다. 너네 그거. 아 자! 아, 거기다 또. 땡큐, 땡큐. 잘했어. 또 만들어. 저거 빈접시 가져가. 보여? 그? 저기 빈접시? 이거? 어, 그거 가져가. 또 만들어. 끝이 보이는가? 아직 모르는데. 음? 아니야. 나또 찌러 가야지. 만두 찌러 갑니다. 릴리 거 찌러? 오, 릴리야 잘했네. 어? 릴리야 잘 만들었네. 오, 어, 엄청 잘 만들었다. 손 깍차게 잘했네. 엄청. 굿! 여기까지, stop! 오케이? 버스 아니, 안쪽어먹어나 먹어봐. 아, 이 아유, 한입에또그 거를. 어때? 마이스터? 어? 어, 스푼린 타워. 타도 마이스터? 마이스 좋아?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오케이. 그 아, 그래요? 아, 그 아, 아, 꽃 모양이야 꽃 모양 꽃 여기 만두 치야 만두 카만두카리 만두, 만두 만들야 바쁘다 이거는 허즈베니한 거야 오 잘하네 솜씨 좋아 아주 그냥 솜씨가 넘치네 우리 여기 여기 자리 옮겨서 또 먹고 있어 또밥 시식 <laughs> 먹어봐 릴리도 어때 점을 떠야 두 번째야? 응. 맛지 응. 아, 그래 어, 그래 만두국도 해줄 거, 떡도 있었 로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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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 엄청 잘하네. 어? 어, 그걸. 이거 이거 다한 거야? 오케이. 이제 잠깐 쉬었다 밥 먹고 하자 오케이? 아직 끝나지 않았어. 더 해야 돼. 만두를 그냥 늦춰. 이거 로즈이 만들었어요. 마늘을 만들었네. 마늘을. 마늘. 마네. 너 먹어라 마늘. 어지벤도 하나 더야지 아, 여기 애들 또 애들이 떠난 자리. 난리 나이다, 난리 나이다. 근 run away. 어, 아이 데 만두고 오래 almost done, okay? ready, ready. 야, 켜그 먹어. 이따 먹을 거 알았어? 응. 잠깐만. 잠까 여기다가. 뚝배자 먹자. 이제 ready 했다, ready. 아유 다들 쩝쩝거리면잘 먹네 음. 맛있어? <목소리> 어, <목소리> 맛있어 어 눈이 또 오네 너무 이뻐? <목소리> 음, 음. 와 눈이 또 와요 눈와 엄청 많이 온다 이번 주 내내 온다 떡 <목소리> 이거 무슨 모양이야? 떡 <목소리> <목소리> 하트 야 <Yeah, 목소리> 하트. <목소리> 하트 하트 떡 <목소리> 그치 맛있어? 따어 <목소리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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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맛있어 제가 그? I already a l l of my s t Oh. Don't it's a, this is a Roger made of garlic garlic shape over there you know <laughs> <laughs> don't believe garlic <laughs> i got nothing oh everybody except me mm. Mm. 만두 다 먹고 저기는 생크림을 만들고 저는 계속 찌고 있어요. 와, 와 엄청나다 엄청나다. 어? 어. 그리고 만들면서 지 나무 만들를또 만들어요. 역스네 보니까 그러니까 이거 아씨랑 철갑아칠갑칠갑을서는데 아씨가 훨씬 좋다. 그? 그? 응. 그. 대게.

<laughs> 아빠 도와줄게? 홀드 하면 아빠 크림 밀 거야. 엄마 바빠 알지다 만들었는데 이만큼이 아직도 남았어요. 여섯 개를 썼는데, 만두피. 이제 이것만 찌면 끝 이제 만두를 다 이만큼 쪘어요. 누가 보면 만두, 시, 만두집 하는 줄 알겠다, 만두. 이거 한, 한달 이상은 먹겠지, 설마. 베이비 휴 맛있다 다 치웠어 이제 다 치웠어 이제 이거랑 케이 먹을거 어제 남은거 이것도 다 치우고 후 그리고 만두는 패킹해가지고 냉동실에 넣었어 이거는 이따 저녁에 군만두에 먹을거고 케이 먹자 야, 이것도 하나씩 먹자 에이프로! 크림팟이 있어! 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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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니네는 좋겠다 엄마랑 아빠가 때 되면 이렇게 디저트도 주고 밥도 주고 내가 무슨 말인 하나? I have to wish 오케이, 베이비 시도 오고. 에베베이 와! 저는 왜또 삐졌어? 동념가 앞에서 삐지기야 진짜? 이거 이거. 먹어 먹어. 그럼 엄마 오래 으면 먹어야지. 청소하고 먹어야지. 엄마 지금 다 치웠는데. 저저더 이상 맥맛 오케이. Otherwise you have to c 큰거 먹어봐야지 음, 음, 크림 들어간 거봐오 so good thank y 하아빠테 땡큐했어 one bite d you e s o u for bit longer 음 되게 굿 perfect 오이요 야미 왜?